와, 할만한데? 예, 다재다능 한번 좋지 않을까 해서 예, 들어봅니다. 그냥 다음에 이제 3중 물약 버프도 있고, 그리고 뭔가 다재다능으로 빠르게 쿨감이랑 주문력 땡겨서 이득을 보고 싶다, 그런 뉘앙스의 빌드? 못 크면 솔라리 가는 거고, 이제 잘 크거나 라인전 때 킬을 먹었다. 중요. 라인전 때 킬을 먹어야 돼. 라인전 때 킬을 먹으면 이제 영겁이나 그런 쪽으로 가는 거지. 솔라리를 내가 여러 판 하면서 느낀 건데, 우리가 라인전을 이겨도 이긴 것 같지가 않아. 얘 딜템을 안 올리니까 굴러가지를 않더라. 그래서 솔라리의 단점이 그거인 것 같아. 딜템을 안 가니 안 굴러간다.
불이 필요할 거다. 불 필요하지. 불필요?
내가 맞아주고 손해봤다. 아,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. 까비. 와, 할만한데? 이렇게 되면 일단 좀 더 간을 보죠. 딜템을 올려야 될지 아니어야 될지는 아직 감이 안 잡혀서. 예, 인장 샀잖아. 이러면 스노우볼. 오케이. 와, 다행이다. 이러면 선택권이 없다. 딜 가자. 내가 앞으로 가서 맞고. 까비. 한 개만 먹고 빼면 안 되나? 오케이. 오잉?
빼야지 뒤로. 아이고, 내 생각에 mid 파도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. mid가 순수 그냥 밀리는 것 같아서 체급으로 그냥 이거는 bottom에서 굳건하게 한 다음에 우리 쪽에서 snowball 굴리는 게 더 좋을 것 같아. 오히려 어중떠중하게 mid 커버하다가 망할 수도 있어 이거. 아, 이거 야, 궁극기를 딴 애한테 패스했었다.
학살 중입니다.
Nice. 뭐 땄으면 됐어.
내 무서움은 절대적이거든.
처치했습니다.
일단 못 가고
적을 처치했습니다.
mid 뭉쳐있는 거라 안 하는 게 좋을 텐데.
충격적인 함정이지.
Top 정글 AD인데 선마치 가는 kill은 뭐죠? Wow. <laughs> 자기만의 build가 있나봐. 자기만의 이제 벽덱 같은 느낌이지. 상대방이 뭐가 나오든 나는 내 할 거 하겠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근데 뭐 생각이 있겠지. 뭐 없으면 아쉬운 거지. 자,
주술뿌리기 강령소환이다.
사실 이거 갈 이유가 없는데. 이거
딱 맞춰 불러.
아, 늦었다. 왜 빨렸지? 이거 뒤로 빼면서 잭스 빨아들였으면 됐었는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케일 봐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. 일단 나 이제 라이너급의 파급력이 나오는데 딱 지금 턴에 싸우면 좋을 듯? 상대방 텔 썼고 사일러스 존이 없고 이 턴이 딱 좋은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케이, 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마무리.
Good job. 잘 들어갔다.
야, 점멸 2개 뺐다. 안 보였겠지? <laughs> 몰라? 아, 몰라. 그냥 들어가. 그냥 당당하게 들어가. 너희도 자이라 위에 있잖아. 위에 세 번째 부시 먹을게. 네. 네, 뺄게요. 죄송합니다. 네, 죄송합니다. 오케이, 오케이. 부시 안 먹어. 부시 안 먹어.
잠시만요, 실례합니다.
근데 자이라야, 너 그 마나 없지 않냐? 괜찮으려나? 집 갔나 보다 얘. 안 맞고. 아, 진짜 왔다 이거. 오케이. 야, 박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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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아. 어? 넷. 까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뭔가 있나 본데? 아닐 리가 없어. 무조건 있어. 난 있다 생각할래. 난 있다 생각했어. 아, 못 죽이나? 아깝다. 까비. 아이고, 대패했다. 상체에서 대패했으니까 하체에서 대승하면 되겠지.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 00이잖아. 밑에서 이기면 되지. 에이, 이거나 맞아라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비상! 나 궁 못 찍었어. 나 여기 중간 역할을 잘해야 될 것 같은데. 와, 진짜 궁 안 찍어서 큰일 날 뻔했네. 와, 나이스! <laughs> 한번 이거는 미드 올라가자. 어차피 코르키 귀한 턴이고 미드 경험치 <laughs> 살짝씩 빼먹으면서.
<laughs> 나이스. 이건 아, 비상. 여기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안된다, 안된다, 안된다. 더 하지 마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하, 개바였다. 개바 띠띠였다. 어? 테르 누가 탔는데? 아, 이를 그따구로 설치해버리면 아쉬운 거지. 야, 그 상태가 사이드 꽉 눌러주고 하는 쪽이 나을 듯? 오케이. 어우, 좋은데? 윽! 까비. 확실히 이게 좋은 듯? 영겁의 지팡이를 가니까 게임 이겼을 때 굴리기가 너무 쉬워. 이제 솔라리는 데미지가 안 나와서 못 굴렸는데.